안녕하세요. 귀 쏙쏙 들리는 영어 릴리티비의 릴리쌤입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꼭 퀴즈 풀어서 댓글 남기까지 어, 아시겠죠? 네. 자, 우리 그러면 시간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우리 지난 영상에서 자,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현재 시제라는 걸 배웠는데 언제 쓴다라고 했죠? 현재 시제? 그렇죠. 규칙적인 습관, 일반적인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릴리야, 너 운동하니? 당연하지. 나 운동해. 나 운동하는 여자거든. <laughs> 처음부터 나갈 것 같아. 아, <laughs> 자, 나 운동한다 라는 거. 자, 우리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I work out. I work out. 그렇죠. 잘 읽었어요. 자, 나는 일반적으로 운동한다. 음, 나 어떨 땐 아침에도 운동하고 저녁 때도 운동하고, 음, 스트레칭도 하고 이것도 운동이잖니? 그죠? <laughs> 나 운동해 라고 어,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나 지금 운동하는 중이야. 나 지금 뭐뭐 하고 있어. 라는 걸 나타내주고 싶죠. 자, 우리 그럴 때, 어, 그럴 때는 영어에서 우리가 현재 진행 시제라고 한다. 다시 뭐라고요? 현재 진행이라고 합니다. 자, 어떤 동작과 상황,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는 시제예요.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나는 운동하는 중이야 라고 할 때는 어떻게 말한다? 자, 따라 한번 해볼게요. I am working out. I am working out. 그렇죠. 음. 내가 일반적으로 운동하는 거 아니고 지금 내가 하는 중이다. 그죠? 어, 막 갑자기 목이 막 커졌다. <laughs> 그죠? 운동하는 중이야 라는 어떤 동작과 상황 어, 묘사해준다 라는 거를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현재 진행이라는 거는 어떻게 만드냐? 자, 비동사에 ing를 붙인다. 뭐라고요? 비동사에 ing를 붙인다. 별표 빵빵빵. 이거 오늘 기억하고 가야 됩니다. 자, 비동사에 ing 붙이는데 어떻게 되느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나는 공부 중이다. 여러분 지금 공부 중이죠? 어, 이 영상 보는 것 자체가 공부잖아요. 공부 중이다 라는 거예요. 자, 뭐뭐 하는 중이다. 현재 진행 만들어 볼게요. 나는 I. 자, 그 다음 비동사 와야 되죠? Am. 좋아요. 아우, 비동사 공부 너무 잘했어. 자, 그 다음에 공부하다니까 study에 ing를 붙이면 그렇죠. studying이 되겠습니다. 자, 그죠? 음, 비동사에 ing를 붙이니까 아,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진행 시제가 만들어지는구나. 별거 없군. 자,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I am studying. I am Studying. 그렇죠. 엄마가 너 뭐해? I am studying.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아시겠죠? 음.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너는 먹는 중이다. 그죠? 어. 자, 뭐뭐 하는 중이다. 현재 진행 시제. 너는 you. 비동사 are. 좋아요. 자, 먹다. eat이니까 eating이 되겠죠. 좋아요. are 비동사 ing. 보이시죠? 자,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You are eating. You are eating. Oh, you are eating a lot. 그죠? 너 왜 이렇게 많이 먹는 중이니? <laughs> 자, you are eating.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그는 일하는 중이다. 그죠? 자, 그럼 그는 he. 뭐뭐 하는 중이다니까? 그렇죠. Is. 그 다음에 일하다 working. 이렇게 오겠죠. 자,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He is working. He is working. 그렇죠. 그는 일하는 중이다. 어, 라는 거를 표현하는 거예요. 자, 우리 그런데 자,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거 우리 현재 진행 배웠는데, 자, 우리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게요. 이 현재 진행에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한대요. 헉! 그래요? 맞아요. 어, 영어가 좀 신기해요. 딱 이 뜻만 알려주면 좋겠는데 얘도 되고 가끔씩 어, 요렇게도 쓰여요. 어, 요렇게도 쓰이는데, 자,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는데 어떤 거냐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는 다음 주에 올 거야 라는 겁니다. 자, 얘들아, 다음 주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현재예요? 미래예요? 미래죠. 다음 주니까 아직 안 일어났잖아요. 근데 이거를 무슨 시제로 나타낸다? 현재 진행으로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우와, 아, 가능하다니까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그는 he. 자, 현재 진행 시제 만들면 is 오다. coming, 그죠? coming. 이 빼세요. 어, 이 빼야 돼요. He is coming. 자, 여기까지만 하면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그가 오고 있는 중이야. 그런데 여기서 next week 이렇게 붙는 거예요. He's coming next week 하면 그는 다음 주에 올 거야 라는 게 되겠죠. 아하, 그렇구나. 맞아요. 그래서 이 현재 진행 시제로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 어, 알고 가야겠죠? 그죠? 음, 한번 읽어볼게요. He is coming next week. He is coming next week. 잘했어요. 자, 우리는 시험을 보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무슨 시제? 현재 진행 시제. 자, 우리는 we. 자, 뭐뭐 하는 중이다. 그렇죠. 비동사 are take ing 붙어야 되죠. We are Taking. 뭐 하는데? A test. 시험 본다니까 시험 보는 중이다 라는 거겠죠. 그죠? 음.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e are taking a test. We are taking a test. 어, 지금 시험 보는 중이다 라는 겁니다. 자, 눈이 오고 있다. 자, 뭐뭐 하는 중이다. 무슨 시제? 현재 진행 시제. 자, 우리 날씨 앞에선 it. 그리고 it이니까 그렇죠. It is snowing. 좋습니다. Snowing 하면 눈이 오는 중이다 라는 현재 진행을 나타내겠죠. 한번 읽어볼게요. It is snowing. It is snowing. 눈이 오고 있다. <laughs> 자, 나는 보검이랑 영화 보러 갈 거야. 아, 아직도 미련을 못 버렸어. 그죠? 자, 나는 보검이랑 영화 보러 갈 거야. 어, 이건 무슨 시제죠? 미래죠. 미래야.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앞으로 할 건데 미래인데 현재 진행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나는, 나는 I. 자, 뭐뭐 할 거다. 현재 진행 am 가다 go ing. 그렇죠. I'm going. 나는 갈 거야. 뭐 하러? To the movies. Movies. 어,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 설레. 어, 그죠? I'm going to the movies. 누구랑? With my lovely 보검. 그죠? <laughs> 자, 이렇게 쓸게요. 간단하게. 자, 우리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I'm going to the movies with 보검. 읽어볼게요. I am going to the movies with 보검. 그렇죠? 자, 어, 분명히 무슨 시제예요, 이거? 그렇죠. 비동사 플러스 ing니까 현재 진행인데, 오, 뭐뭐 할 거야 라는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는구나 어, 라는 것까지 우리 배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자, 요거는요, 우리 진짜 진짜 어, 중요한 거 갈게요. 자, 주목하세요. 자, 이 진행형으로 쓸 수 없는 동사들이 있어요. 어, 요거 시험에 되게 잘 나오는데, 어, 중학교 시험에 잘 나오는데 한번 볼게요. 자, 진행형으로 쓸 수 없는 동사 첫 번째, 소유입니다. 소유. 소유가 뭐죠, 여러분? 소유. 가지다. 그쵸? Have. 가지다, belong. 어디 어디에 속하다 라는 건데 진행으로 쓸 수가 없어요. 나는 가지면 가진 상태지. 내가 막, 어, 가지고 있는 중이야 라고 하지 않는다고요. 그죠? <laughs> 뭐 몸이 이상해. 그죠? 음, 가지다. 어, 내가 가진 거는 그냥 내가 지금 펜을 갖고 있는 건 어떤 사실이지 가지고 있는 그런 중이다 라고 진행을 표사할 수 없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어, 이해를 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막 소유, 뭐뭐 이렇게 외우지 말고 아, 이래서 안 되는구나 라는 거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또 뭐가 안 되냐? 감정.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Like, 좋아하다, hate, 싫어하다, love, 사랑하다. 이런 감정은 진행형으로 쓸 수 없어요. 내가 좋아하면 좋아하는 거지 좋아하고 있는 중이다. 내가 막 좋아한다고 해서 막 뭘 해요? 막 지금 막 좋아하면 막 뭘 진행해야 돼? 미워하면 막 미워하고 있는 것이 막 진행이 돼요? 아니죠. 어. 자, 그래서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친구가 어, 질문을 주는 거예요. 선생님, 아, 거짓말. 저 이거 봤는데요. I'm loving it. 어, 맥도날드에서 봤는데요. 헉, 왜 그랬을까? 맥도날드가 미국 회사 아니에요? 자, 우리 맥도날드에서 일부러, 어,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겁니다. 어, 일부러 문법을 파괴한 거예요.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우리 I'm loving it. 요거 딱 지나가면 이러는 거죠. 아, 엄마, 저거 알아? I'm loving it. 하, 저거 틀린 문법이야. 어, I love it으로 바꿔야지. 아, 난 정말 너무 똑똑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지각동사 보겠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see, see, hear, sound, taste. 여러분 한 번씩 읽어보세요. 음, see, hear, sound, taste. 그죠? 어, 이상하다. 보다. 어, 어, 보는 중이다. 맛보는 중이다. 들리는 중이다. 이게 왜 안 되죠? 어, 그죠? 자, 우리 보는 건요. 내가 보는 거는 가능해요. I am looking. Looking at something. 이렇게 가능하거든요. I'm looking at you. 막 이렇게. <laughs> 어, 느끼해. 그죠? 가능한데 이 see라는 건요. 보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보이는 거예요. 내가 보이는 거 그냥 보이는 거지. 보이는 중이다. 막 내 눈이 지금 보이는 중이다. 막 이렇게 안 한다고요. 아시겠죠? 음. 자, 마지막. 어, 요게 좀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바로 요거예요. Understand, 이해하다, know, 알다, believe, 믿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해하고 알고 믿고 이렇게 내가 뭔가 인식하는 것도 어, 진행형으로 쓰지 않아요. 어, 나 지금 이해하는 중이야 라고 안 하고 그냥 나 지금 이해했어. 어, 나는 어, 이해하면 그 이해한 상태인 거지. 내가 막 이해를 하는 중이고 내가 knowing 아는 중이고 이렇게 안 해요. I know it. 알면 아는 거고 모르면 모르는 거죠. 어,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진행형으로 쓸 수 없는 이런 동사들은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퀴즈 한번 갈게요. 퀴즈. 자, 틀린 부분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자, 한번 읽어볼게요. I am understanding it. 나는 그것을 이해하고 있는 중이다. 자, 우리 틀린 부분을 찾아서, 어, 여기 분명히 틀린 게 있거든요. 틀린 부분을 찾아서 고쳐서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진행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